샬롬, 아나운서 박연경입니다. 십자가 대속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종려주일입니다. 죽음의 공포, 그리고 어쩌면 그보다 더 슬픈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는 멸시와 배신을 모두 견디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요 세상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라면 고통과 낮음을 기꺼이 감내하시는 주님의 거룩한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삼월 넷째 주 남서울중앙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십일일 제이 예배실에서 동서울노회 주교연합회 주관하에 이천이십사 년 교사 지도자 세미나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시 일어선다라는 주제로 미래연구소 소장으로 사역하시는 최현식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노회 산하 각지 교회에서 많은 인원이 참여하여 은혜와 도전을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모인 교사들은 주님 앞에 사명자로, 가르치는 자로, 그리고 섬기는 자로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그 일들을 감당하기로 결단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무엇보다 다음 세대들에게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주님의 사랑과 생명을 전달하는 교사로 세워지길 기대해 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지난 삼월 십일일부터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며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마음과 뜻을 정하여 기도에 용사된 남서울중앙교회 성도들은 새벽을 깨우며 말씀 앞에 세워져 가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시간을 통하여 교회의 내적 외적 건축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그리고 자녀와 다음 세대들을 위해 부르짖으며 주님의 뜻을 구함으로 모두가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주차와 안내로, 그리고 식사봉사로 각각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수고와 섬김이 아름답게 빛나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되는 사순절 기간에 주님을 더욱 묵상하고 닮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 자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일의 특새는 이달 말일까지 계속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시거나 온라인 예배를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인도하신 분과 함께 사 층 새가족 환영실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의 호산나 외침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외침에는 주님을 구주로 사모하는 마음이 아닌 나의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마음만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내 소원 이전에 구주의 사랑이 먼저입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호산나!